안녕하세요. 우리 쑥쑥영아부 친구들 손유희 선생님이에요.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8장 1절 말씀이고요. 7월 첫째 주 말씀입니다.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히브리서 8장 1절 말씀. 아멘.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히브리서 8장 1절 말씀. 아멘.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히브리서 8장 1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하고 손유희 연습 열심히 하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